기름 부음을 받고 나서 십칠 장에 골리앗이 등장해서 이제 이기게 되는데요. 대개 이제 말씀을 들을 때 저도 그렇게 했고요. 그 다윗 쪽에 서서 이제 다윗이 어떻게 해서 승리하게 되었는가, 뭐 그의 용기다, 또 뭐 일상에 충실했기 때문이다, 그의 믿음이다, 그렇게 많이 말씀을 살펴보았는데, 오늘은 각도를 조금 달리해서 다윗을 쓰신 하나님, 그렇게 적용을 하면 이제 오늘 내용을 이 사무엘상 십칠 장에서 그 복음과 구원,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사역들, 그렇게 넓게 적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복음과 구원, 하나님께서 어떻게 섭리하시고 일하셨는가. 첫째로 이제 살펴볼 것은 먼저 십칠 절 말씀인데요. 우리 십칠 절 말씀을 다 같이 한 음성으로 읽겠습니다.
이새가 그 아들 다윗에게 이르되 네 형들을 위하여 이 볶은 곡식 한 에바와 이 떡 열 덩이를 가지고 진으로 속히 가서 네 형들에게 주고.
복음, 하나님께서 우리 종들을 사용하시거나 또 이 복음 자체, 또 우리를 구원하심, 이렇게 사역을 감당하실 때 드러내신다는 거예요. 그 악함이라는 자체는 드러냄보다 자꾸 숨기고 감추잖아요. 그 사람이 또 죄를 짓게 되면은 또 어두운 것을 찾게 되고 또 노출되기를 싫어하고 자꾸 숨게 되는데, 하나님이 하시는 이 구원이나 복음은 드러내는 것입니다. 드러내기 때문에 사람들이 상당히 싫어하지요. 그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가 노출되면은 자꾸 나 자신의 죄가 드러나고 밝혀지잖아요. 그렇게 드러내시는 귀한 사역을 하는데, 사람을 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세요. 아버지 이새가 이제 다윗을 불러서 전쟁터에 나가 있는 형들을 보고 안부를 알아보고 오너라, 그렇게 이제 부탁하는 내용이에요. 그 부탁을 하면서 뭐 곡식이라든지 다른 먹을 것, 떡이라든지 이런 것을 다윗에게 주면서 부탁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지금 이 들판에서 양을 치고 있는데 누가 알아주는 사람이 있나요? 십육 장에서도 그 형들이 다 와서 기름 부음 받을 채비를 하고 있는데 다윗만큼은 제외되어 있었잖아요. 들판에서 양을 치고 있는데 기름 부음을 받고 나서도 여전히 마찬가지예요. 들판에서 이제 양을 치고 있는데, 그러나 이 형들은 전쟁터에 나가서 전쟁을 하게 되면 공도 세우고 여러모로 뭐 위험은 따르지만은 그래도 드러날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요. 다윗은 그렇게 드러날 수 있는 기회마저 가지지 못한 상태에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오실 육의 조상으로 다윗을 사용하실 때 들판에 있는 그를 끄집어내셔서 드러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그 가정주부들이 뭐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만은 옛날에 이렇게 가사 일을 하면서 자녀들 키우고 그렇게 양육을 하니까 뭐 대학이라든지 아니면 젊었을 때 많은 훈련을 받고 내가 이 가정의 가사 일하고 자녀들 키운다고 다 썩는다 그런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은 누구를 막론하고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이 쓰실 때가 되고 또 요긴할 때 드러내신다는 거예요. 다윗처럼 노출시키는데 어디로 지금 다윗을 보내나요? 그 전쟁터로 다윗이 나가게 되잖아요. 아마 연령이 전쟁터에 나갈 연령이 안 되었을 것으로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들판에 있는 그 다윗을 부르셔서 전쟁터에 나가서 많은 사람들 앞에 드러나도록 그렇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그 지식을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있나요? 만망의 사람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긴 있지만은 그들이 믿지 않지요. 저건 독선이다. 자신들만의 주장이다. 나는 믿을 수 없다. 지식은 있는데 안 믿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는 때가 되지 않을 때는 일부러 숨으시고 피하시기도 하셨지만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 구원을 만방에 알리게 하셨던 거예요. 다 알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구원하심, 일하심의 중요한 속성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십육 절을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곁에 섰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가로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 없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관대 하시는 하나님의 등대를
이거 우리 개역 번역이 아주 잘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다윗이 나이가 십 대 중반이나 청소년인데 말이죠. 그렇게 사실 형벌 아니에요. 군사들 앞에, 백성들 앞에 이렇게 큰 소리 치는데 마치 요 이십육 절만 보면은 장차 임금님이 되어서 많은 백성들 앞에 그렇게 담대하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이런 용기와 담력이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어디서 나왔습니까? 그 하반절에 보면 할례 없는 이 블레셋 사람이 하나님을 모독하는 그것을 담력 있게 이야기하면서 내가 저 블레셋 사람 골리앗을 무찌를 수 있다. 그렇게 담력을 가지고 백성들 앞에 이야기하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 용기와 담력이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다윗을 들판에서 이끌어내시고 전쟁터까지 인도하셔서 그 다음에는 그가 담력과 용기로 많은 백성들 앞에 선포할 수 있도록 밀어주신 거예요. 어떤 하나님의 속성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이라 구원하시는 그 속성 가운데 드러내시는 속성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드러내세요. 다윗을 지금 드러내고 있잖아요. 나중에 십팔 장에 가면은 여인들이 막 춤을 추면서 노래를 하는데 뭐라고 노래를 합니까? 사울의 죽은 자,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히로다. 훨씬 차이가 있도록 그렇게 백성들이 노래를 하는데 그것도 여인들이 잘못했다. 여인들이 어떻게 시건이 없이 왕이 됐는데 그런 노래를 할 수가 있는가? 그렇게 볼 것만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드러내시고 세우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그 여인들을 사용하신 거예요. 도리어 만만이로다. 벌써 백성들의 마음이 다윗에게 기울어져 있다는 것을 강력하게 선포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우신 분이에요. 그러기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가 그토록 중요해요. 아무도 안 봐도, 아무도 간섭하지 않아도 그냥 시골 구석에 처박혀 있는 것 같지만은 양막 묵묵히 치고 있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를 뽑으셔서 만박에 드러내시잖아요. 나중에 백성들까지 왕보다 더 칭송을 받도록 드러내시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윗을 사용하시고 건져주신 하나님, 우리도 역시 구원해 주시고 그렇게, 그렇게 하나님 말씀 앞에 드러내 주셨다 하는 것을 이날 밤에 마음껏 찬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살펴볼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 복음이 만방에 증거되어질 때, 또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을 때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신다는 거예요. 철저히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는 하나님 앞에 붙들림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말씀 속에 하나님의 방법이 가득 차 있잖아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다윗을 사용하시거나 우리를 구원하실 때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 방법대로 해요. 내 생각대로 안 하셔요. 그게 이제 삼십구 절인데 삼십구 절에 보면 다윗이 옷을 입게 되지요. 사울보다 키가 작았겠죠. 아무래도 사울은 키가 큰 그런 사람이고 다윗은 아마 사울보다는 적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 이 갑옷이 맞지 않는 것입니다. 삼십구 절을 우리 다 같이 읽도록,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치 못하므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고하되 익숙치 못함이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그
시험적으로 이제 갑옷을 입고 왔다 갔다 해보는 거예요. 거기다 칼도 차고. 우리 사람의 생각과 방법은 그렇잖아요. 지금 전쟁터에 나갈 군사가 그것도 양쪽 진영에 일 대일로 대표가 나가서 싸우게 되는데 당연히 칼을 차야 되고 또 적군의 창이나 칼을 막으려면 갑옷을 두둑이 입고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준비는 기본이에요. 그것은 정상적이고 우리가 생각하기에 상식적으로 맞는 것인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이 생각하는 상식적인 방법도 사용치 않으셨다는 거예요. 얼마나 귀합니까, 여러분? 다윗이 그렇게 입고 칼을 차고 왔다 갔다 해보니까 안 맞는 거예요. 자기 몸에 안 맞는 거예요. 도리어 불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갑옷을 임금님에게 나는 이 갑옷이 익숙하지 않습니다. 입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갑옷을 벗고 칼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그 당시 다윗에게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게 자연적으로 다윗에게 더 익숙한 것이었지만은 돌팔매가 다윗에게는 더 익숙했잖아요. 익숙한 것이었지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바로 그것이에요. 다윗이 익숙했던 그것. 세상 사람들이 다 그것은 사람이 생각하는 정상적인 방법이 아니다 말해도 하나님의 방법은 따로 있는 것입니다. 그 방법이 무엇인가요? 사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사십 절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참 얼마나 그, 그, 거인 앞에서 다윗이 가지고 있는 이 무기가 초라했나요? 아무리 여러분 다윗이 들판에서 익숙하다 한들 하나님께서 뒤에서 밀어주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었더라면 허락하지 않았을 거예요. 하나님 허락하에 하나님 방법대로 지금 하는 것이 시냇가에 가서 매끈매끈한 그 돌을 주어서 다섯 개 정도 주어서 호주머니에 넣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이것 하나님의 방법대로 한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죄악을 비누물로 씻은들 씻겠습니까? 아니면 이 죄악을 없이 하려고 바늘을 수없이 가지고 찌른들 이 죄악이 없어지겠습니까? 아무리 고행을 하고 나의 몸에 고통을 준다 해도 이 죄악을 어찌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고 아끼셨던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게 하시고 다시 부활하게 하셔서 우리의 죄를 청산해 주시고 의롭다 선언해 주신 줄 확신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이죠. 다니엘이 이제 바벨론 황제의 꿈을, 꿈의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이 꿈이 무엇이냐 그렇게 말하라고 하는데 이 꿈의 내용을 모르는 거예요. 꿈꾼 사람이. 그래서 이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서 바벨론 나라에 있는 모든 술객들이 알지 못하는 그것을 하나님의 응답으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 꿈의 내용은 큰 우상이에요. 신상. 머리에는 금으로 돼 있고 팔과 가슴은 배와 넓적다리는 동, 그리고 다리는 철, 발은 철과 흙으로 되어 있는 큰 신상인데 바로 머리는 바벨론 나라를 말하는데요. 다니엘이 하나님 가르쳐 주신 대로 자세히 보니까 어떤 돌이 하나 떠 있는데 말이죠. 그 돌이 어떻게 합니까? 그게 다니엘서 이 장 삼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 음성으로 봐드리겠습니다.
또 왕이 보신즉 사람의 손으로 하지 아니하고 뜨인 돌이 신상의 철과 진흙에 발을 쳐서 가서 뜨더니.
사람의 손으로 하지 아니하고 그랬죠. 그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렇게 큰 신상 앞에 그 떠있는 돌이 말이죠. 그 하나님의 방법에 의해서 떠있는 그 돌이 쉥 날라와서 발을 때리는 거예요. 발은 철과 흙으로 되어 있는데 그 발을 땅 때리니까 온 전체의 그 신상이 와 무너져서 가루가 되어서 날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떠 있는 그 돌은 무수히 많아서 온 세상에 가득하다고 했어요. 그 하나님의 방법이죠. 떠 있는 돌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 조그만한 돌, 신상에 비하면 조그만한 돌인데 도대체 그 각 나라를 치고 그 돌이 점점 왕성하게 된 그 돌이 뭐예요? 그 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방법대로 오셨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죽으셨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를 넉넉히 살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도 이 밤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나 개인과 우리 가정과 온 교회에 임하도록 은혜를 다해 주옵소서. 기도하는 저녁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은 복음이나 구원이나 하나님 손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손에. 다른 존재에 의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내 인생 자체도 하나님 손에 달려 있지요. 그것이 이제 다윗이 고백한 사십오 절 이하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사십오 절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아멘. 전쟁을 하려면 칼과 단창, 창으로 나와야 되는데 다윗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나간다는 거예요. 사십칠 절을 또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우리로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리라.
아멘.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나요? 전쟁의 중요한 요건은 무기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핵무기를 만들고 누가 더 강력하고 누가 더 전자정보 체제가 잘 돼 있느냐, 거기에 따라 전쟁이 이기고 지는데, 그러나 따지고 들어가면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 핵무기에 달려있는 것도 아니고요. 정보 시스템에 달려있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손에 달렸다는 거예요. 다윗이 지금 몇천 년 전에 그 고백을 하고 있잖아요. 옛날에 전쟁은 칼과 창이 중요했지만은 요즘 전쟁은 정보, 핵무기, 가공할 만한 폭탄들, 사람의 생각은 거기에 달린 것 같지만은 이 역사를 주무리고 있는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손을 펼쳐주지 아니하시고 나에게 뻗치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내가 구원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능력을 내가 고백하고 체험하게 된 것은 그분의 손길이 나에게 먼저 미쳤어요. 내가 고백하는 것은 나중 일이에요. 그분의 은혜의 손길이 나에게 미쳤기 때문에 내가 고백이 되는 거예요. 믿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억지로 믿으라고 내리친들 누가 믿을 수가 있나요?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 그 손이 나에게 미쳤으므로 내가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줄 확신합니다. 그러므로 내 인생도 짧지만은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 다시 한번 이 밤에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손은 안전하지요. 겁낼 것 없지요. 그분의 손은 전능하신 능력이 있지요. 그분의 손은 모든 것을 아시지요. 완전히 의탁하시기 바랍니다. 그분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 큰 손 안에 들어가 있으면 안전합니다. 그 하나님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고 그 하나님의 손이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고 능력을 다하여 주시는 줄 확신합니다. 그 크신 손으로 하나님께서 이 밤에도 우리를 안으시고 복을 나리워 주시는 줄 확신합니다. 마음껏 기도하시고 부르짖는 귀한 밤이 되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